안녕하세요. 나해처럼입니다. 네, 날씨가 진짜 갑자기 추워졌는데요. 저는 오늘 영월로 떠납니다.
1km 앞
어제 다들 경기 보셨나요? 저는 진짜 경기 보고 엄청 소리를 지르면서 막 봤습니다. 국가대표팀 짱! 네, 그래서 아주 새벽에 쪽잠을 자고 아침에 이제 출발합니다. 등유 사고 제가 먹을 아침도 챙겨서 갑니다.
500m 앞 화산 터널 진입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막히는 용인 구간입니다. 다들 여기 계신가요? 여긴 벌써 눈이 왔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네, 여기까지 와서 전화하면은 안내해 주십니다. 그럼 사이트 자리로 가볼게요. 제가 1번 사이트 예약했는데 바로 저쪽에 옆이더라고요. 그래서 길가에 주차하고 짐 내리고 공터에다가 주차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 아베나키 몇 번 쓰는데 이거 오늘 처음 발견했어요. 릴선 구멍이 있는지 처음 알았네요. <laughs> 다이소에 접이식 이거. 이게 원래 근처 다이소에 없었는데 있길래 바로 하나 데려왔습니다. 오늘 진짜 간단하게 테이블이랑 의자도 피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만 해서 네, 저기 침대 및 의자로 쓸 예정입니다. 사장님이 겨울이라 물을 다 빼셔가지고 펜션 1층 화장실을 여자는 쓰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샤워는 힘들다고 합니다. 열심히 돌아가다 찍으려고 하니까 안 돌아가네. 이제 맥주 가시죠. 오늘도 병따개가 없어서 가위로 따볼랍니다. 좋아. 오늘 아이스박스도 안 들고 왔거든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냥 밖에 내놓으면 될 것 같아서 저번에 놀러 가서 남은 박스에 그냥 다 넣어가지고 왔어요. 여기가 옆에 아무도 안 계셔서 지금 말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약간 눈이 왔는데 지금은 또 해가 뜨네요. 배전함은 저쪽에 있고요. 이 옆에가 이제 2번 사이트거든요. 2번 사이트에 아무도 안 오셨으면 하는 바람이 <laughs> 조금 들긴 하는데, 네, 어쨌든 여기가 2번 사이트입니다.
저는 1번 사이트. 1번, 2번 둘 다 독립적이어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clears throat> 겨울이라 문리버 때 쓴 우라탄 창을 들고 와봤거든요. 문리버한테는 그때 똥망했어가지고 그래도 이거에는 넉넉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챙겨왔는데 어떻게 될지까지는 생각 안 하고 일단 오긴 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옆에 걸어만 놨는데 좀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괜찮은 것 같아. 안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울긴 한데 전 완전 만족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산 방염포? 네. 훨씬 크기가 더 크긴 한데 일단은 접어서 사용해봤습니다. 혹시 몰라서 안전하게. 제가 구독자님의 어떤 그 목숨은 하나라는 그런 <laughs> 댓글을 보고 경보기를 하나 더 구입했습니다. 다른 브랜드로. 그때 건전지를 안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뭘 살까 하다가 캠핑에서 쿠팡에 보니까 또 디즈니가 또 7,000원이더라고요. 지나칠 수 없었어요, 디즈니는. 오늘 바지도 2개 입고 위에도 엄청 여러 개 껴입었습니다. 어제 축구 보고 새벽 3시에 잤거든요. 그래서 좀 자겠습니다. 저쪽으로 올라가도 사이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길이 지금 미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멀리는 못 갈 것 같아요. 일단 산책 좀 다녀오겠습니다. 저기가 3번, 여기가 4번, 이쪽이 5번, 위에가 6번인 것 같아요.
저쪽이 8번, 여기가 9번. 9번도 나름 독립적인 것 같네. 10번. 10번이 여기구나. 10번을 예약하려다가 1번을 예약했거든요. 아, 10번이 독립적이긴 하네요. 여기 솔캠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자리가 좋네요. 근데 오늘은 눈이 왔어가지고 1번 예약하길 잘한 것 같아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또 사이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따라서 10번 사이트로 쭉 올라오니까 여기 바로 위에 11번 사이트가 나오네요. 이 위에도 사이트가 넓고 좋네요. 12번. 그 끝에가 13번. 네. 11, 12, 13. 여기도 좋네요. 아, 아까 봤던 오르막길이 여긴가 보네요. 쭉 올라오면 11, 12, 13 있어요. 아, 여긴 나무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게 제 텐트고요. 옆에 사이트 분들 오셨습니다. 아주 만족해요. 짠. 소막창.
비주얼 대박일 것 같아. 맛있겠다. 제가 진짜 곱창 막창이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네, 오늘은 복분자주 잔도 야무지게 챙겨왔어요. 짠! 맛있다.
지금은 구간휴가 와 있습니다.
다행히 제가 건전지가 5개 있었는데 새로 산 이 경보기는 건전지 2개만 쓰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2개 다 켜고 잡니다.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원래 아침에 미역국 먹으려고 비비고 사왔었는데 설거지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어제 못 먹은 내장이랑 참치김밥 먹으려고요.
네, 저는 정리 다 끝마쳤고요. 오늘은 되게 늦게 일어나서 그런지 오래 걸렸습니다. 벌써 11시 반이네요. 네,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 캠핑 끝! 어제 여기 눈이 막 쌓였었어가지고 진짜 무서웠는데 오늘 다행히 눈이 다 녹았네요.